자, 제가 이 책을 맨 처음 썼었던 게 아마 이천십팔 년일 겁니다. 보자, 맞네요. 이천십팔 년 구월이네요. 그때 아마 이천십팔 년 그때 이월이었나? 그때쯤에 이 책을 써도 된다라고 허락을 받아가지고 그때 한 칠 개월 만에 쓴 책이에요. 이거 칠 개월도 아니지, 한 오 개월 만에 썼을걸요? 이 책? 당시에 이 책을 쓰는 게 너무 재미가 있었고 즐거웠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또 이 책이 되게 잘 팔릴 줄 알았어요. 음. 근데 생각보다는 꽤 많이 판매가 되지 않았어요. 이 이유가 뭔지 봤더니만 말 그대로 미술사 책이라서 안 팔렸던 거예요. 이게 이 제목이 뭐 다 그래요. 일 장 선사시대, 이 장 이집트, 뭐 육 장 그리스 고전주의, 뭐 팔 장 헬레니즘 이런 식이니까 십 장 중세의 가을, 로마네스크와 고딕 이런 식이거든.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후기 인상주의. 이 목차가 이러다 보니까 이 목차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책을 샀고 저 목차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책을 안 사버렸던 거죠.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감이 높은 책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좀 서양 미술사를 제 나름의 관점으로 하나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어, 이 책을 홍보도 할 겸 또는 또 이 책에서 다루지 않았던 부분들을 다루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죠. 이때 미술 이야기 일 강이 올라갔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오십 강이 넘는 지금까지 이것들을 하나하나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거 지금까지 오는데 삼 년이 걸려버렸네요. 음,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요? 바빠서 그래요. <laughs> 뭐 또 중간에 코로나 사태도 있었잖아요. 그죠? 코로나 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. 애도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것조차도 아예 불가능했죠. 아, 지금은 좀 짬이 많이 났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이 미술 이야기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, 특히 이 후반부 인상주의 후, 그러니까 신고전주의부터 후기 인상주의를 넘어서 이제 추상미술까지 이어지는 부분들이 꽤 스토리가 되게 긴데 너무 좀 대략적으로 처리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후속책을 쓰게 됐거든요. 그게 이제 한 이 주, 일 주 뒤면 나오거든요. 음. 그 책은 이제 다비드부터 해서 이제 뭉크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, 화가순으로 되어 있지만은 어쨌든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맥락은 좀 순서대로 따르고 있습니다. 제가 역사의 순서대로 보는 걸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.
자, 그래서 그 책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이 부분을 다시 좀 새롭게 꼼꼼하게 좀 화가별로 해가지고 또 책에 실리지 않은 부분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자, 어쨌든 우리는 이제 구석기 시대부터 해서 후기 인상주의까지, 어, 너무 재밌어서 잠 못 드는 미술 이야기가 담고 있는 모든 서양 미술사 수업을 다 다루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예, 이 정도의 내용을 갖다가 사실 모르겠습니다. 이 오십 개가 넘는 이 엄청난 양의 강의를 누가 뭐 다 보는 사람이 있을까 싶기는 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것을 올린 이유는 그래도 이 책을 사보신 독자들에 대한 나름의 어떤 서비스 같은 개념이고요. 이 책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들을 갖다가 제가 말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도움을 얻기를 바랬던 것이고, 책이 아니라 영상으로 저를 처음 만났던 분이라고 한다면 이왕이면 책을 하나 좀 사주시면, 예, 나를 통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고 한다면 사주시면 이제 좀 의리, <laughs> 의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삼 년간의 이 시리즈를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. 음, 나름 힘들었고 나름 재밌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삼 년까지는 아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면 이 년이네. <laughs> 내가 큰 실수를 했네. 자, 아무튼 이 년간의 이 작업이 이제 끝이 나니까 되게 시원하기도 하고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이냐? 아닙니다. 자, 새 책이 나오면은 그 새 책이 있는 부분을 가지고 근대 미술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 계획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현대 미술까지도 한번 다루어 볼 계획이 있습니다. 물론 현대 예술은 책으로 나오기는 좀 어렵긴 하겠죠. 자, 그러면 이 년간, 음, 미술 이야기, 서양 미술사 수업을 보아주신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끝.